어느 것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프로 당구선수 김가영입니다. 어떤 큐를 골라야 될까요? 이렇게 하면 뭐가 보이시나요? 휘었나요? 이렇게 해서는 휜 거 잘 안 보이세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이 쓰시기도 하는데 클럽에서는 이렇게 굴려보세요. 굴려보시면 얘들이 너무 꿀렁꿀렁하지 않고 적당하게 네 굴러가는, 아, 얘 휘었네, 내 건데. 네, 요런 애로 <laughs> 골라주시면 되겠고요. 또 하나는 이제 무게. 이렇게 들어봤을 때 나한테 너무 무겁거나 가볍지 않은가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많이들 이렇게 보시는데 어느 걸 골라야 될지 잘 모르시겠죠. 어떤 애들은 약간 평평하고 어떤 애들은 좀 더 동그라고. 근데 보편적, 뭐 취향이기는 한데요. 보편적으로는 요 백 원짜리 동전하고 비슷한 정도의 라운드면은 적당히 치시기는 나쁘지 않으실 거예요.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얘는 평평해. 저는 동그란 거 좋아해요. 동그란 거. 회전이 잘 먹어 얘가.